오늘은 이때까지는 제가 뭐 말로 설명을 많이 했으니까, 왜냐면 뭐 제가 열심히 연습을 하면서 제가 생각하는 원래 레슨이라고 보통 고정관념보다는 제가 연습을 많이 하니까 좀 다른 게 많아가지고 설명을 많이 했는데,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그냥 빨리, 제가 생각하는 이제 숏아이언부터 롱아이언, 우드, 드라이버까지 가장 좀 쉽게 치는 방법. 제가 요즘에 연습을 정말 많이 하고, 왜냐하면 필드에서 좀 적응을 많이 하려고 연습을 많이 하는데 좀 쉽게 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은, 정말 그냥 어드레스를 편안하게 그냥 탁 내가 양발을 지탱을 해서 내가 중심을 잘 못 움직일 정도로 딱 버틴다는 느낌으로 중심을 그냥 휘청휘청 안 돌아가게 딱 중심을 잡아놓고, 어떤 느낌으로 치냐면 이 왼손을 그냥 요런 느낌, 뭔가 수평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수평으로 뭔가 왔다 갔다 요런 느낌으로. 이 상태에서 뭔가 백스윙 휘두르고 다운스윙 휘두르고 뭐 이런 게 아닌, 그냥 샤프트와 클럽 손이 이렇게 일자로 돼 있으면 이게 그대로 일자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면 숏아이언은 만약에 짧게 잡으면 이렇게 세워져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는 게 여기가 약간 가파르겠죠. 네. 그 다음에 롱아이언은 우드나 드라이버는 좀 기니까 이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완만하겠죠. 완만하게. 이게 뭐 옛날에 뭐 벤호건이나 이런 동영상을 보면 판, 여기 뭐 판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거를 뭐 휘두르는 그런 것도 있긴 있는데, 그렇다고 생각을 해서 뭐 여기 플레인이 그냥 길면 짧으면은 요런 느낌으로 약간 가파르게 팔이랑 샤프트랑 같이 여기 달려있다고, 요렇게 팔에 붙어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같이 움직이고, 그 다음에 길어지면 길어지더라도 그립을 끝에 잡고 있더라도 이 샤프트와 팔이 일직선으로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하고 완만하게 여기 팔 전체 어깨부터 팔이 샤프트를 완만하게 그린다는 느낌으로. 그러면 그냥 그대로 몸의 중심을 움직이지 말고 팔만 그대로 왔다 갔다 하면은 그냥 딱 놔두고 팔만 그냥 요렇게 그립도 잡을 때 윗그립을 왼쪽으로 돌려 요렇게 잡으면은 이게 샤프트가 팔이랑 일체화되는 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팔이랑 샤프트랑 일체화되는 느낌을 가지려면 위에서 위에서 잡아야지 이게 일체화돼서 같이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훅 그립, 저는 보통 스트롱 그립을 잡거든요. 이렇게 돌려서. 그래서 샤프트랑 팔이랑 같이 일체화 움직이려면 이렇게 잡으면 이게 따로 놀거든요. 잘 안 움직여요, 샤프트가. 그러니까 위에서 샤프트를 딱 내려잡고 이게 샤프트와 팔의 일체 여기 딱 밑에다가 걸쳐 놓는다는 느낌을 가지고 같이 일체화 요렇게. 그러면 딱 놔두고 공을 놔두고 우드, 이거는 12도짜리 우드에 샤프트가 좀 길거든요. 드라이버만 하거든요. 드라이버 샤프트를 끼워놔서. 그러니까 드라이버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딱 내가 팔을 딱 편안하게 올렸을 때 그 위치에 샤프트를 딱 갖다 놓고 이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왔다가 그대로 가면 공이 맞겠죠, 이렇게. 네.
Par 4 here. Let's have a nice tournament.
샤프트의 코킹 이렇게 왼손으로 이렇게 코킹하고 이런 것보다 샤프트와 손이 좀 따로 노는 느낌이 아닌 샤프트와 손이 같이 가는 느낌으로. 그러면 팔이랑 손 샤프트가 따로 안 노니까 그냥 그대로 오면 어드레스 때 위치에 그대로 오면은 그대로 맞게 되거든요. 네.
Okay, first hole. Let's start off on a high note.
그래서 양손을 잡더라도 처음에는 위에서 딱 눌러 잡는다는, 위에서 눌러 잡아서 왼손이 수평으로 요렇게 수평으로 이 상태에서 위에서 눌러 잡고 왼손이 수평으로 이렇게 치면은 공이 그냥 맞겠죠.
Okay, let's see what happens here on this par 4.
수평으로 생각을 하고, 그 옛날에
Let's how we can drop this one into the fairway and take it from here.
모노먼이라고 타이거즈도 인정한 전 세계에서 옛날 사람들 중에 가장 볼 스트라이킹이 좋은 3대 선수가 벤 호건, 샘 스니드, 모노먼 이렇게 했는데 모노먼이 이렇게 서거든요. 이렇게 서서 완전히 일자로 딱 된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완전히 one plane으로 오거든요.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되는데 그거는 또 그런 자세가 익숙하지 않으면 어려우니까 이렇게 어깨를 세울 필요는 없지만 그냥 그래도 잡은 상태에서 샤프트랑 팔이랑 그냥 일자로 온다는 느낌으로 그냥 이 상태에서 그대로 와서 그대로 가면은 맞거든요, 이렇게.
All right, first hole, two putts here. Let's do this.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자연적으로 숏아이언은 같이 가면 위에서 내려오니까 자연적으로 숏아이언은 위에서 내려오니까 위에서 내려오면 찍어치게 돼 있고,
Okay, first hole. Let's start off on a high note.
또 우드 같은 긴 거는 또 멀리 서 있고 이게 각도 자체도 라이각 자체도 좀 누워 있으니까 이게 그냥 쳐도 완만하게 완만하게 이렇게 오거든요.
All right, nice short par 4 here.
그러니까 따로 숏아이언을 찍어 치거나 롱아이언을 쓸어 칠 필요 없이 그냥 팔만 일체화돼서 거리만 가까우면 팔이 저절로 내려가니까 찍어 치고, 팔이 멀어져 있으니까 편안하게 쓸어치고 이렇게 되니까 팔과 샤프트가 좀 일체하다는 느낌으로 처음에는 제가 항상 강조를 하는 게 짧은 거리를 팔이 그대로 같이 이렇게 온다는 느낌으로.
Drive crazy. Par 4 here. Let's have a nice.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거리를 내기 시작을 하면은
Okay, let's see what happens here on this par 4. Let's go ahead and drop this one into the fairway and take it from there.
한 우드로 쳤을 때 100m까지는 이제 어떤 느낌이에요?
Par 4 here. Let's have a nice clean drive.
100m까지는 그냥 어느 정도 와서 어느 정도만 가도 우드가 100m는 살살 쳐도 가니까 와서 이 정도 치면, 아이고 인식이 안 되네. 100m를 가겠죠? 100m까지는 우드로 쳤을 때 요 정도만 쳐도 가는데 100m 넘게 가죠.
That was launched.
근데 여기서 이제 거리를 이제 보내야 돼. 실거리를 이제 우드 가지고 200m 이상 날려야 되는 실거리를 보낼 때 이제 중요한 느낌이 어떤 느낌을 가지고 쳐야 되냐면, 이게 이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딱 잡아두고 이 상태에서 샤프트와 팔이 일체화돼서 빠르게 휘두르면 이 공이 잘 안 맞아요.
Okay, short par 4.
이 공이 top ball이 나거나 아예 딱 일체화된 상태에서 빠르게 휘두르면 이렇게 되거든요. 공이 안 맞고, 아니면은 맞추려고 그래도 이렇게 top ball이 나죠.
Solid swing.
네. 왜냐면 사람은 힘이 들어가면 여기서 내가 힘이 빠져 있으면은, 힘이 빠져 있으면 팔이 편안하게 내려가 있는 상태니까 올라갔다 내려오더라도 내가 그냥 팔의 힘이 다운이 돼 있는 상태인데, 사람은 힘이 들어가면 이게 팔이 근육이 수축이 돼서 경직이 돼서 이게 올라가거든요.
Okay, let's see what happens here on this par 4. Let's go ahead and drop this one into the fairway and take it from there.
네. 내리면은 편안하게, 힘을 빼면 내려오고 힘을 주면 이게 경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힘을 주고 쳤을 때는 이게 경직이 돼서 팔이 평소에 내리는 것보다 올라가니까 이게 공이 안 맞아요, top ball이. 근데 거기서 이제 힘을 주고 팔이 경직이 되더라도 이제 어떻게 이제 공을 맞추냐면은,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많이 연습을 하는 게, 저도 top ball이 많이, 많이, 많이 나왔으니까 편안하게 칠 때는 그냥 온 대로 그대로 위치로 그대로 돌아오면 되는데,
Man, did you ever launch it?
Bat.
이제 거리를 내야 될 때는 이 샤프트가 일자로 와서 일자로 가는데 이 샤프트를 이렇게 만약에 잡았다고 생각하고 그대로 편안하게 가서 편하게 오는 게 아닌 처음부터 여기에 뭔가 무거운 게 달려있어.
Par 4 here. Let's have a nice long drive.
무거워서 누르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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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여기서 그냥 그대로 오면 top ball이나 아니면 공이 안 맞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를 전체를 누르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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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걸로 쭉 누르는 느낌으로 와서 그냥 탕 요런 스윙이 아닌 백스윙을 하고 여기서부터 팔 전체로 샤프트를 누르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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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을 해야 팔이 힘이 들어가서 올라가는 걸 방지를 계속 내려 방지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힘을 줄 때는 이제 와서 누르면서 계속 와야 돼. 누르면서 이런 느낌으로.
Nice.
짧게 칠 때, 편안하게 칠 때 판을 요렇게 움직이는 건 똑같긴 똑같은데 힘이 들어가면 여기서는 누르면서 와야 돼.
All right, first hole of the class here. Let's do this.
전체를 누르면서. 그러면 그 상태에서 누르면서 와야 공이 이제 맞기 시작을 하거든요.
Great contact.
근데 이제 팔로 요렇게 누르면은 팔로 물론 이제 딱 중심을 잡아놓고 중심을 전혀 쓰는 게 없는 팔로만
Okay, let's see what happens here on this par 4. Let's go ahead and drop this one in the fairway and take it from there.
눌러도 충분히 거리는 다 가거든요.
Solid swing.
네. 그냥 우드 가지고 지금 쳤는데 200 캐리에 떨어지고 220m 가니까 우드로 이 정도 가면은 아마추어로는 많이 가는 거죠.
Okay, short par 4 here.
그래서 팔로만 만약에 쳤을 때
We might want to get real aggressive with the approach.
팔을 이거를 여기서부터 계속 누르면서 누르면서 지나가도 누르고 있으면은 그냥 수평으로 판이 이렇게 있으니까 누르더라고 하더라도 공은 알아서 팡 이렇게 맞거든요.
Now that was a swing.
그래서 이렇게 팔로만 눌러가지고 우드를 그냥 탕 이렇게 누르는 힘으로 공을 갖다 맞추는 힘으로 이렇게 맞추셔도 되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그냥 이렇게 눌러서 그래도 거리가 많이 나니까 저 같은 경우는 팔로 연습을 많이 하니까.
Okay, first hole. Let's start off on a high note. Heading towards the beach here, not the good kind.
Par 4 here, a nice clean drive.
근데 여기서 이제 거리를 더 보내고 싶다. 더 보내고 싶다라고 하면은 팔이랑 몸이랑 같이 이런 느낌으로 뭔가 이렇게 눌린다는 느낌. 그러면 자연스럽게 몸도 같이 누르면 스쿼트가 약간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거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거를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서 샤프트 이거 통과 팔과 통을 그대로 아래쪽으로 같이 통으로 같이 이렇게 눌린다는 느낌. 그래서 와서 눌리면서 그냥 계속 이런 느낌. 몸을 왼쪽 오른쪽 돌리지 말고 그냥 백스윙만 하고 그대로 누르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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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기만 하면, 그러면은 와서 이렇게 누르면 조금 더 이제 거리가 나게 시작합니다. 그래도 위에서 들어 내려 찍는 스윙이 아닌 완만한 스윙인데 그냥 샤프트 자체를 누르는 거니까 완만한 스윙이라서 우드는 잘 맞긴 잘 맞는데 그래도 일단 누르는 동작이 들어가니까 거리도 많이 나는, 그래서 우드를 굉장히 치기 쉬워지는.
All right, first hole is upon us here. Let's do this. Looks like you'll be in the short stuff here.
공 깨져. 그래서 만약에 공을 안 잡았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팔을 완만하게 해서 그냥 요 상태 이렇게 가는데 전체를 그냥 이렇게 누른다는, 계속 누르는, 완만하게 가지만 팔은 완만하게 가지만 몸 전체로 이렇게 눌러서 공을 맞추는 그런 느낌으로 스윙을 하면 이렇게
Okay, first hole. Let's start off on a high note. That'll work, Paul.
공을 굉장히 우드를 쉽게 맞출 수 있는, 백스윙에서 코킹에서 이렇게 코킹을 하면 바로 내려 찍어야 되니까 우드를 맞추기가 어렵거든요.
All right, nice par 4 here.
숏아이언처럼 이렇게 코킹 빵 이러면, 그러니까 완만하게 완만하게 백스윙 할 때 뭔가 드는 게 아닌 그대로 클럽이 완만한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치면은 굉장히 우드를 쉽게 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또
Okay, short par 4. Nice.
아이언으로 들어가서 8번 아이언도 똑같이 가파르게 올라가지만 그래도 뭔가 판이 있다고 생각해서 그대로 그냥 몸의 중심을 오른쪽 왼쪽이 아닌 여기 판을 딱 거치고 있어서 판을 그냥 타고 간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밑으로 이렇게 치면 뭐 아이언도 쉽게 칠 수 있는.
It's looking good.
그래서 제가 이거 연습을 왜 많이 하냐면 필드 뭐 목요일도 이제 필드 뭐 경주 CC 가는데 필드 나가면 거의 대부분의 샷을 lie가 이제 불안정한 상황에서 해야 되니까 실질적으로 오른쪽 왼쪽 이렇게 몸 중심을 잘 못 움직이거든요.
All right, the first hole is upon us here. Let's do this.
뭐 파3 티샷이나 드라이브 티샷 아니고서는. 그러니까 몸 중심이 안 좋을 때 내가 중심을 좀 안 쓰는 상태에서도 조금 거리를 내면서 우드를 쉽게 치려면은 일단 뭐 수평으로 요렇게 하면은 요렇게 공을 오면 그냥 공이 일단은 맞기는 맞으니까 그 상태에서 lie가 안 좋더라도 몸을 up down 하는 거는 할 수 있거든요. 좌우로는 못 움직여도.
Okay, let's see what happens here on this par 4.
그러니까 스쿼트랑 up down을 하면은 또 이제 거리가 나니까 거리도 낼 수 있어서.
Let's go ahead and drop this one into the fairway and take it from there.
그래서 잡을 때 위에서 딱 요렇게 샤프트와 팔을 일체화 시킨다 생각해서 올라갔다 퉁 이렇게 내려오면 가장 쉽게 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을 중심 이동을 중심을 딱 그냥 탁 잡아두고 왼쪽 오른쪽 돌리지 말고 그냥 판을 올라갔다 판을 내려오는 이런 느낌으로.
Solid swing. Okay, first hole.
실제로 지금 이렇게 치는 선수가 그 디챔보라고 그거 아이언 길이 다 똑같은 요새 아마추어에서 이제 프로로 전향해서 코브라에서 원래 에델 아이언을 썼는데 코브라로 이적하면서 코브라에서 이제 좀 있으면 아이언 길이가 다 똑같은 뭐 피칭부터 샌드부터 시작해서 4번, 3번까지도 다 똑같은 게 좀 있으면 출시되거든요.
Let's start off on a high note.
그거를 지금 쓰고 있는데 그 선수가 보면은 어드레스 때 딱 요렇게 하거든요. 위로. 모노몬은 정말 이렇게 멀리 섰는데 그 정도까지는 안 하더라도 그래도 어드레스 설 때 남들보다 훨씬 더 편안하게 서 있고 이렇게 다운하니, 그 다음에 요것도 샤프트도 이렇게 들어가지고 위에서 바로 요렇게 치는 이런 식의 스윙을 하거든요. 네. 걔 스윙의 프로 트레이서 요 공 가는 길을 보면 똑바로, 정말 똑바로 대부분의 샷을.
That was amazing.
네.
Par 4 here. Let's have a nice drive.
근데 여기서 몸을 너무 일으키면은 lie각이, 이게 원래 출시된 대부분의 아이언은 lie각이 요렇게 들면 너무 들려가지고 이게 앞부분이 내려가거든요. 걔 아이언은 특수히 자기한테 맞춰져 있어요. lie각이 이렇게 세워져 있는 거의 70몇 도까지, 보통은 60몇 도가 되는데 그렇게 특수 제작을 만들어 놔서 그런 게 아니고서는 좀 완만하게 눕히더라도 여기서 그냥 그대로 왔다 그대로 가면은, 그대로 왔다 그대로 가면은 굉장히 쉽게 치실 수 있을 겁니다.
This one's looking good.
그리고 이제 여기서
All right, the first hole is upon us here. Let's do this.
거리를 이제 보내야 되니까 코킹을 이제 어떤 식으로, 손목을 어떤 식으로 쓰느냐가 또 중요하거든요. 보통은 손목을 쓸 때 코킹을 할 때 이렇게 이렇게 요런 느낌으로 양손을 위로 꺾어서 이런 느낌으로 들었다 내려서 들었다 내리는 힘으로 탕 치거든요, 보통 코킹은. 그러니까 이쪽에 와서도 들었다 내리는 힘으로 이렇게 보통 코킹을 설명을 하고 이렇게 많이 하는데, 그러면 이게 너무 찍혀가지고 우드가 잘 안 맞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어떤 느낌으로 코킹을, 이 스윙을 하고 싶으면 쉽게 치는, 이 스윙을 하고 싶으면 코킹을 어떤 느낌으로 하냐면, 여기서 이 왼손을 밑으로 바닥으로 이렇게 잡아서 오른손은 위에서 잡고 왼손은 밑을 바닥을 잡아서 이걸 옆으로, 이 오른손을 옆으로 꺾는다고, 위아래 위아래로 드는 게 아닌 바로 여기서 밑에서 잡아서 옆으로 탁 꺾어서 손목을 최대한 옆으로 waggle을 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Okay, let's see what happens here on this par 4. Let's go ahead and drop this one into the fairway and take it from there.
Waggle 하듯이 손목을 탁 꺾어서 그대로 누르면서 그냥 퉁 지나가면 거리가 굉장히 많이 나가는. 그렇다고 몸을 많이 안 움직이니까 공을 맞추기도 쉽고 플레인도 완만해지니까 우드나 롱아이언도 쉬운 그런 스윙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립을 왼손을 위에서 잡고 손바닥은 밑으로 잡아서 이거를 waggle을 탕탕 하듯이. 그래서 자기가 <clears throat> 거리를 이제 이 스윙으로 거리를 내고 싶으면 자기가 뭔가 손목이, 내 오른 손목이 이렇게 얼마나 꺾이느냐, 꺾을 때까지 꺾으면 거리가 더 나거든요. 손목을 요렇게 꺾으면 아, 내가 요 정도 꺾을 때랑 이 정도 꺾을 때랑 느낌이 받는 게 다르니까 이거를 waggle을 요 정도 하면 요 정도 거리가 나갈 거고, waggle을 이 정도까지 샤프트가 여기서 휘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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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정도로 그렇게 꺾어 손목이 빡빡 꺾일 때까지 해서 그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오면서 누르면은 처음에 조금만 살살 waggle을 딱 하고 누르면서 스윙을 하면은 그래도 살살 한다고 생각했는데도 손목을 딱 꺾으니까 공이 맞는 파워가 좀 다르죠.
Nice swing.
Okay, first hole. Let's start off on a high note.
손목을 옆으로 탁 꺾어서 그대로 누르면서 저쪽으로 이런 느낌으로.
That ball was launched.
그래서 이거를 계속 거리 이제 스윙 아크를 크게 크게 하면서 왼손을 절로 보내면서 몸은 돌리지 말고 몸은 백스윙은 최소화하고, 왜냐면 오늘은 좀 쉽게 맞추는, 몸을 일단 돌리면 또 다시 몸을 맞추기가 어렵거든요.
All right, first hole is upon us here. Let's do this.
그냥 몸은 계속 정면에 두고 팔을 왔다 갔다 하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니까 팔을 요런 정도 팔을 보내놓고 여기서 밑에서 옆으로 꺾는다고 생각하고 그대로 갖다 밀면은 좀 쉽게 공을 칠 수가 있을 겁니다. 완만한 스윙인데 코킹을 또 많이 하니까 오른손이 코킹이 엄청 심하거든요.
Okay, first hole. Let's start off on a high note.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탕 하면은 네. 그냥 언더 투수들이 언더를 요렇게 요렇게 한다는 느낌.
Nice, should be in the fairway.
중심을 오른쪽 왼쪽으로 한다는 느낌으로 동영상으로 보면 보이지만 저는 그래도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이렇게 많이 안 하려고 그냥 왼손이랑 오른손, 왼손을 많이 멀리 보내고 오른손을 탁 꺾어서 그대로 손만 갖다 뿌리는 그런 동작을 신경 쓰고 그렇게 하려고 해도 일단은 스윙하기가 커지면은 저절로 몸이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All right, first hole is upon us here. Let's do this.
제가 의도해서 중심 이동을 하는 게 아닌 스윙 아크가 커지면 자연스럽게 되니까 최대한 몸은 그냥 가만히 공 쪽을 가만히 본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이렇게 보내는.
Nice, should be in the fairway.
그러면 높이 자체가 내가 스윙을 하는 높이 자체가 일정을 해서 공을 계속 그 같은 높이만 기억을 하면 돼요.
Par 4 here. Let's have a nice clean drive.
내가 얼마나 샤프트를 눌러서 기억만 하면 되거든요. 아이고.
All right, short par 4 here. You might be able to get real aggressive with the approach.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드라이버는 또 어떻게 연습하냐면, 드라이버는 로프트가 어디 갔지?
Okay, first hole. Let's start off on a high note.
이거 연습할 때는 탄도가 좀 낮아지니까 로프트가 높은 클럽을 들고, 10.5도거든요. 뭐 보통 남자들은 10.5도 쓰면 높고 12도 쓰면 좋은데 10.5도 쓰면은 좀 낮게 깔리더라도 그래도 적정 탄도가 나오니까 여기서도 티도 약간 낮게 꽂고, 저는 엄청 높게 꼽는 스타일인데 요즘에 좀 낮게 꼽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야 우드도 이제 완만한 경도를 많이 하니까 티를 좀 낮게 꽂은 상태에서 우드 친다는, 아까 우드 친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손을 요렇게 밑에서 이렇게 꺾는, 요렇게 꺾는다는, 이렇게 꺾는다는 느낌으로 위아래가 아닌 요렇게 옆으로. 이 상태에서 그냥 요렇게 잡아서 이사 꺾고 쿵 요렇게 맞추면 굉장히 쉽거든요.
Man, did you ever launch that? All right, the first hole is upon us here.
그래서 왼손은 밑에서 요거를 waggle을 하고 공을 탁 맞추는 역할이고, 그 다음에 오른손은 왜 밑에서 받쳐서 waggle로 공을 탁 맞추는 역할이고, 왼손은 팔이 이제 거리를 내면은 팔이 자꾸 들리는 거를 막아주는, 밑으로 막아주는, 내려주는 역할.
Let's do this.
그래서 왼손은 밑으로 누르고 있고, 그 전에 올렸던 건 왼손을 잡아 뽑는데 오늘 하는 거는 정말 중심을 잡아두고 공을 좀 쉽게 맞추는 걸 하니까 왼손은 자꾸 내려두고 오른손을 탁 꺾어서 요런 느낌으로, 왼손은 내려두고 오른손은 꺾어가지고 요렇게 친다는 느낌으로, 저렇게 치면은 좀 쉽게 공을 치실 수 있는, 특히 롱아이언이나 우드가 잘 안 되시는 분, 찍어 치시는 분, 그분들한테는 롱아이언 우드를 좀 쉽게 치실 수 있는 그런 쉬운 스윙이 좀 될 것 같습니다.
Okay, let's see what happens here on this par 4. Let's go ahead and drop this one into the fairway and take it from there.
그래서 드라이버를 잡아서도 완만하게 딱 올려서 옆으로 꺾어서 바로 내려오면은 이런 느낌으로.
Whoa, you smashed that.
너무 탄도가 나왔는데 지금 너무 많이 눌려서 중심을 너무 많이 왼쪽으로 보내니까 조금 이제
Par 4 here. Let's have a nice drive.
이런 느낌으로 치면은 10.5도인데도 탄도가 그렇게 많이는 안 뜨거든요. 그러니까 오비 방지도 좋고 탄도 높으면 휘는 양이 많으니까. 저는 실제로 스크린 칠 때는 만약에 내리막인데 좌우 오비다, 해저드다 이러면 이렇게 치거든요.
Okay, let's see what happens here on this par 4. Let's go ahead and drop this one into the fairway and take it from there.
그냥 내려 깔아가지고 최대한 휘더라도 깔려감이니까 오비는 안 나게 이 상태에서 이런 느낌으로.
You launched.
그래도 갈거리는 많이 가거든요. 깔려도. 드라이버는 공의 힘이 워낙 있으니까. 깔려가지고 한 230 갔죠?
All right, nice. Short par 4 here.
쭉 깔리면서 런이 많아서, 이거는 캐리는 별로 안 나는데 런이 많아가지고 240m 갔으니까 뭐 이렇게 치면은 굉장히 좀 쉽게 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Par 4 here. It's a nice clean drive.
기존에 있던 동영상이랑은 좀 다른데, 왜냐면 기존에 있던 동영상은 왼손을 적극적으로 타겟 쪽으로 뽑아서, 왜냐면 왼손을 잘 못 쓰니까. 근데 오늘은 롱아이언 우드를 잘 못 치는 사람들 대상으로 왼손을 누르고 오른손을 탁 이런 식으로 그렇게 치면은 굉장히 좀 쉽게 치실 수 있을 거라는 겁니다.
Looking good so far.
드라이버 뭐 땅에 놓고도, 맨 땅에 놓고도 그냥 이렇게 치면 맞거든요. 네, 이렇게 완만하게 들어서 내려 찍으면 어렵지만 완만하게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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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이런 느낌으로 그렇게 치면은 쉽게 공을 아마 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Okay, first hole. Let's start off on a high note.
그래서 뭐 다른 동영상이랑 느낌이 달라도 어쨌든 뭐 10가지 동영상 중에 하나의 동영상을 보고 자기한테 맞는 게 있으면 좋다고 생각하니까 요것도 연습해 보시고, 왼손을 뽑는 것도 연습해 보시고, 오른쪽 어깨를 떨어뜨리는 연습해 보시고, 그래서 제가 뭐 저는 다양한 방법을 많이 해봐서 저도 어쩔 땐 이게 통하고 어쩔 땐 이게 통하고 맞는 것들을 자꾸 찾아나가는 과정이거든요. 여러분들도 자기한테 맞는 걸 찾아서 뭐 골프가 뭐 스윙이 좀 편안하게 쉽게 할 수 있는 걸로 좀 바뀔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